안녕하세요. 지금 6시 42분. 예, 여기는 시 고속버스 터미널입니다. 울산. 제가 여기를 좀 자주 촬영하죠. 그래서 지금 저녁인데, 저녁 시간에 제가 이제 한번 촬영차 여기로 또 한번 왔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조만간에 이제 서울 가려고요. 예, 울산을 완전히 떠날 생각입니다. 그래서 서울 쪽에 아마 직장을 잡고 서울에서 이제 생활을 계속 해 나가야 돼. 거기에 대한 이유는 지금 당장은 안 되지만 5월 말, 네, 그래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쯤이면 아마 제가 서울을 올라가지 싶습니다. 요번에는 필히 올라갈 거예요. 예. 서울 왜 올라가냐, 이거는 제가 이제 그때 가서 천천히 얘기하도록 하고, 솔직히 울산 지방은 이제 제가 특히 울산 같은 경우 지방역에서 많이 촬영을 많이 했는데 이제 그거는 필요 없고요. 울산에서 더 이상 내가 촬영을 안 한다 이거죠. 여기는 그거 더 이상 내가 있을 자리도 안 되고, 예, 재미도 없고, 예, 그렇습니다. 예, 촌 아닙니까, 촌. 내가 보기에는 아직까지 촌이다. 지금 뭐 텅텅 비었잖아. 이런 거 보니까 내가 생각이 나는 게, 옛날에 내가 이제 코로넬 오비에도에 있었어요. 한번 이런 일이 있었거든. 오비에도에 내가 그 오비에도에 가려면은 내가 일요일날 교회 다녔는데, 교회를 아순시온에 있다고. 그 한인교회가 아순시온에 주로 많거든. 그 아순시온에서 코로넬 오비에도로 한번 내려가는데 이러한 경우가 어떤 특이한 경우가 있었어요. 그 초창기인데 막 초창기라서 내려가려는데 한 번은 그 아순시온 그 내려가려고 하면 나는 저걸 타야 돼요. 이런 시외버스 터미널 이런 데 와가지고 버스를 자꾸 내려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냥 안 내려가고. 예. 그래 버스를 잡는데 한번 경찰이 그 아순시온에서 돌아다니는 경찰이 나를 잡더만, 잡아가지고 물었어. 어? 뭐 했는데 내가 그때 대답을 얼버무리게 했거든. 아, 말도 잘 못할 때라서 그 초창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날 뭐 자꾸 이상한 쪽으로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나를 좀 안 좋게 생각하고 막 경찰서로 데려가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사정사정 얘기해도 안 통할 것 같아서 koica 사무실, 아순시온은 koica 사무실 직원한테 내가 그때 국내 직원이죠. 연락을 때린 거야. 아순시온에 있죠. 그거는 koica 사무실은. 그래서 코로넬 오비에도에 내가 있는데 이러한 일이 당했다. 이거 어떡하냐 하니까 당장 바꿔달라 해가지고 군인인지 경찰인지, 복장은 군인 같은데 경찰 같아. 그래서 경찰 바꿔줘가지고 이제 설명을 듣고 그 사람이 내 신분증하고 주더라고. 다시 가라고. 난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가 외국에서 그래서 말 못하면 이거 뭐 어디 가도 행세를 못해. 딱 잡히면 내가 거기서 벗어나야 되는데 초창기 때라 택시도 잡기 어렵고 말을 못하니까 뭐 그런 말들을 내가 못했거든. 초창기라서 한창 애를 먹었어요. 그래서 뭐 숙소도 어렵게 어렵게 찾아가고 이랬어요, 초창기는. 그래 하도 같은 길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제 습관이 되어서 일요일마다 교회 갔었는데 한인교회 다녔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제 거기서 이제 길을 내가 길치는 아니죠. 토목과 전공도 했고 뭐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내 머리에 이 위치에 대한 탑재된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래서 그런 방향 감각은 철두철미하게 알거든. 한번 익힌 거나 또 기억력도 좋은 데다가 한번 딱 간 데는 내가 웬만해서 다 찾아가거든. 그래서 거의 혼자 다니는 사람들 요즘 20, 30대가 아마 그러지 않나 전부 다 이렇게 하는데, 나는 이 네비 필요 없어도 울산 시내는 눈 감고 어디 갖다 놔도 다 찾아요. 눈 감고 갖다 놔도 네비 없어도. 예, 그만큼 그거네 울산이. 내가 워낙 잘 돌아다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있고, 여기는 롯데시네마 앞에 이렇게 돼 있죠. 그래.
우리나라에서 못하는데 해외 가면 언어도 안 되는데 그게 아까 얘기했잖아요. 잡힌다고. 경찰한테 잡히고 뭐 주민들하고 말 다툼하고 뭐 아니면 맨날 한인가게 사람들만 만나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발전이 없는 거야. 그 나라 국민하고 사귀어야 돼, 이 판에. 그래야 나중에 뭐 높은 자리도 올라가고 정부에도 갈 수도 있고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응? 그 노력들 안 하니까 안 되는 거지, 뭐야. 뻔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이 알아야 된다 이 말이죠. 예. 자꾸 우리나라의 이런 옛날 캐캐묵은 사고방식 가지고는 살아가기 힘들다 이거죠. 옛날 사고방식 가지고. 예. 그래서 나는 자꾸 될 수 있으면 어른, 내보다 나이 많은 사람은 안 만나요. 일체 안 만나요. 일체 안 만나고, 될 수 있으면 나이보다 이제 나이 적은 사람들, 다시 말해서 이제 30, 40대에서 이런 사람들하고 자꾸 대화하려고 하는데, 요새 뭐 누가 사람 만나기 좋아하는 사람 있습니까? 우리나라 사람 다 바쁜데, 다 바쁘잖아요. 안 바쁜 사람 있어요? 그렇습니다. 뭐 차도 뭐 요새 외제차도 많고 뭐 엄청 굴러다니고 이러니까 뭐, 하여튼 뭐 그렇게 제가 이러면서 이제 세상을 살아간다는 거죠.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기는 예, 터미널 사거리 쉽게 얘기해가지고 이거 삼산 번화가입니다. 울산 시내 명동, 이래 울산의 명동이라 보시면 돼요. 그럼 나는 이제 교보문고 좀 책 좀 보다가 예, 동영상 요새는 9시 올려요. 9시 올리니까 정각 9시 저녁에 그렇게 알고 계세요. 아마 올라가도 업로드는 매일 9시에 올릴 겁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보여줄게. 멋지죠?